이성과 스킨십을 할 때 스킨십은 브레이크가 없습니다. 되돌리기 버튼도 없습니다. 단지 직진만 있을 뿐입니다. 손을 잡으면 안고 싶어집니다. 포옹하면 키스하고 싶어집니다. 한 단계 낮은 수위는 만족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사랑에는 여러 필수 요소가 있습니다. 희생, 우정, 신뢰, 공감, 스킨십 등입니다. 그러나 스킨십이 지나치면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나머지 필수 요소가 시들게 됩니다. 결국 자극적인 스킨십만 남게 되어 사랑이 공허하게 되거나 병들고 맙니다. 우리 몸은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몸은 성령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선을 긋는 것입니다. 육체적인 거룩함을 위해서 스킨십에 분명한 선을 그어야 합니다. 서로의 몸을 더듬어서는 안 됩니다. 스킨십은 육체적인 문제인 동시에 영적인 문제입니다. 성적으로 선을 넘고 문란해지면 우리 영혼도 병들게 됩니다. 우리 몸은 얕은 쾌락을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높여드리는 성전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는 그 선을 지켜야 합니다.